빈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무엇을 준비했냐면 우리가 복 받으세요. 축복을 모두 다 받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분명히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세상에서 말하는 복하고는 다를 거다라는 생각을 저희도 막연하게 하고 계시죠. 그래서 제가 성경을 통해서 성경에서는 복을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는가, 오늘 우리 기독교인들의 정체성, 복에 대한 정체성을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복을 받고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이 지나면 모두 다 아, 나는 복 받은 사람이구나 라고 자부심을 가지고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우리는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세상에서 뭔가 잘 되면, 소원이 성취되면, 또 뭔가 투자를 했는데 불로소득이 막 생기면, 그죠? 무슨 일을 하든지 내가 기독교인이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만사가 형통하면, 하는 일마다 역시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셔 하면서 승승장구하면, 다른 사람보다 더 건강하면 우리는 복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것도 물론 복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 주기를 원하시는 복입니다. 이런 물질적 부여만이 복이 아니라 또 현세에서 누리는 복은 하나님이 뭐라 그러셨냐면요, 덤으로 주시겠다고 했어요. 네가 이거를 잘하면, 너하고 나하고 연결만 되어 있으면 이거는 내가 덤으로 줄게. 근데 우리는 덤에만 관심 있다 그랬죠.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그것이 무엇인지를 이 시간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성경에 보니까요, 복에 대한 말이 굉장히 많은데 특별히 제가 세 개를 골라 갖고 왔어요. 하나는 마태복음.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제자들을 불러놓고 처음으로 하신 말씀이 복에 대한 말씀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건 읽어볼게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그러시고, 애통하는 자도 복이 있다 그러시고, 온유한 자도 복이 있다고 하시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도 복이 있다고 하시고, 또 긍휼히 여기는 자도 복이 있다고 하시고, 마음이 청결한 자도 복이 있다고 하시고, 화평, 어디를 가든지 평화를 끼치는 사람, 막 불협화음 됐던 것도 이 사람만 나타나면 화평케 되는 것, 화평하게 하는 자도 복이 있다고 하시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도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사람이 천국을 또 위로를 받고 땅을 기업으로 받고 배부를 것이고, 또 긍휼히 너희도 여김을 받으실 것이고, 하나님을 볼 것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아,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래, 현세에 누리는 그 복도 복이지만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구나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명기 28장에 보면요, 엄청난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을 명하는데 세상에서 들어보지도 못한 복들을 명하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복들도 영적 이스라엘인 우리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 이경희 집사님이, 아니 그러지 말고요. 성경을 다 찾으세요. 28장. 이거는요, 마음이 우울할 때 하나님하고 나하고 관계가 있나? 하나님 저는 왜 일이 안 풀리지요? 라고 할 때 이 말씀을 펼쳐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면 새 힘을 얻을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신명기 28장 1절부터 14절까지를 모두 피셨나요? 예, 만약에 성경이 없으시면 앱으로라도 틀어서 우리 같이 보면서 우리 이경희 집사님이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읽어주세요.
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미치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생과 네 짐승의 새끼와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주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네 대적들이 일어나 너를 치려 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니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려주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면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너를 여호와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세계 만민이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으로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열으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서로 머리가 되게 되고 꼬리가 되게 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아멘. 속으로 다 읽으셨나요? 뭐 기독교인들은 수도 없이 이 말씀을 접하고 이 말씀을 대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제자훈련 때 이 말씀을 뭐 늘 접하지만 딱 접하고 아, 이거를 내가 타자를 쳐서 힘이 없을 때 이걸 읽어야겠다. 하나님이 이런 복을 주시려고 하는 것들을 내가 이 복을 받기 위해서 노력해야겠구나 라고 하면서 제가 적었던 기억이 납니다. 어떤 말씀이 제일 마음에 드나요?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 나가도 복을 받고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어떤 적군이 삶을 살다 보면 나를 막 대적하는 사람이 나타나잖아요. 내가 그를 대적하지 않더라도 내 앞에서 패하게 하시고 이런 일들이 다 일어난다고 해요. 근데 이번 교과에서 우리가 볼 수 있죠. 언약은 항상 뭐래요? 쌍방이래요. 일방적으로 부어주시지 않고 쌍방이라는 거 우리 교과를 통해서 배우고 계시잖아요. 이렇게 하면 이런 복이 임하리라 해요. 그렇죠? 우리의 자유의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이 복을 주시겠다고 했는데 1장에 그게 나와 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일단 들어야 해요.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한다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르리니 라고 하셨습니다. 야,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말씀을 듣고 명령을 지키고 청종하는 것일까요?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가 설교를 통해서 많이 듣지만 저는 성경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의 큰 계명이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거잖아요. 그 계명을 너가 늘 잊지 않고 지키고 있으면 이런 복들이 너에게 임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번에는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행한대요. 그래서 시편 1편을 우리 김대현 집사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한번 다 좀 찾아보세요. 시편 1편입니다. 예, 이래서 성경을 꼭 가지고 오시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 막 마음에 이 순간 와닿는 것들이 있다면 예, 막 줄을 그세요. 저 성경 십몇 년 봤는데요. 아직도 멀쩡해요. 막 줄을 쫙쫙 그면서 읽으셔도 됩니다. 시편 1편 낭독해 주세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아멘. 야, 그래서 결론을 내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복은 과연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바로 생명입니다. 생명. 돈으로도 살 수 없고 명예로도 살 수 없고 시간으로도 살 수 없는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바로 축복입니다. 이거를 어떻게 비유할 수 있냐면요. 여러분들 집에 커다란 냉장고 있지 않으세요? 냉장고 잘 돌아가고 있죠? 세탁기 있으시지요? 건조기도 있으시지요? 또 뭐도 있나요? 에어프라이어도 있지요? 집에 전자제품은 굉장히 많은데 전기가 딱 나가버렸어요. 그러면 아무리 좋은 냉장고라도 쓸모가 있을까요? 쓸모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전기가 바로 전기를 공급되어야만이 우리가 냉장고도 필요하고 세탁기도 필요한 것처럼 우리에게 많은 시간과 많은 재물과 많은 재능과 많은 은사가 있더라도, 그렇죠? 세상과 다른 점은 우리 안에 생명에 하나님과의 연결되어지는 그 생명이 없다면, 그 축복이 없다면 모든 것이 허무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기독교인들에게 재물이 은사라면, 그러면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재물이 많은 사람이 있네요. 그럼 뭐가 차이가 날까요? 생명이 있으면서 하나님과 관계에 있는 사람이 재물의 은사를 받았다면 그 재물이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세상을 비추는 것으로 흘러나가겠죠. 그러나 그 안에 생명이 없고 재물이 많다면 그 사람들은 어떡할까요? 다른 사람들을 밟으며 그렇게 재물을 쌓고 쌓는 것에 의의를 둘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축복은 우리가 생명이 있다는 것, 하나님과 관계가 있다는 것이 바로 축복의 근원이라는 거고, 그 생명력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 가장 큰 복이라는 것들을 우리가 꼭 이 시간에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그러잖아요. 천하를 얻어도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으며 육체의 연약함이 있다면 부귀영화가 일취월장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이런 말씀도 우리 성경 안에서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안에서 모든 것들을 원하지만 가장 우리가 복을 받아야 할 것은 하나님과의 연결되어 있는 그런 생명력을 늘 유지할 수 있어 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면서는 뭐가 필요할까요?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라는 이 말씀이 정말 나와 함께하고 있지 않는다면 어려운 일이 닥치지 않을 수는 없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나 주님이 나와 동행한다라는 거를 잊지 않는다면 우리가 이겨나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감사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친한 것이 가장 큰 축복이고 우리에게 가장 큰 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과 친밀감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그 생명력을 전기가 계속 흐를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생명을 유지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이고 세상 사람과 우리가 믿는 사람들의 구별되는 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한 해는 이 구정은 다시 한번 하나님과의 관계를 한번 생각하면서 이 생명력을 위하여 우리가 늘 정말 감사하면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반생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